복막투석은 우리 몸에 있는 선택적 투과막, 즉 복막을 이용하여 피 속의 노폐물과 불필요한 수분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복막은 복강과 장을 싸고 있는 얇은 막으로 펼치면 2제곱미터나 되며 그 안에는 무수한 모세혈관이 넓게 퍼져 있습니다. 2리터 정도의 복막투석액은 대여섯 시간 정도 복강에 머무르는 동안 복막을 이용한 확산과 삼투를 통해 혈액 내의 노폐물과 불필요한 수분을 혈액에서 투석액 쪽으로 빼내게 됩니다. 실리콘의 얇은 관을 배꼽 아래 부위에 삽입하여 삽입된 도관을 통해 투석액을 복강 안으로 주입하고 투석액이 복강 안에 머물러 있는 동안 혈액 내의 노폐물과 불필요한 수분이 복막을 통해 투석액으로 빠져나오면 다시 도관을 통해서 노폐물과 불필요한 수분이 포함된 투석액을 배출하므로 투석 치료를 하게 됩니다.